짠! 오오오, 꽤 많이 들어있네? 오, 얼그레이양. 최고야. 지금 이 조합이 최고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지예요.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 짠! 이번 주도 빵 택배가 도착했습니다. 바로 고베이커리라는 곳의 빵인데요. 사실 이거는 우리 단지님이 선물해 주셨어요. 짠! 여기 이렇게 엄청 센스 있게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셨어요. 단지님 중에 한 분이 고베이커리를 오픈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냥 이제까지 허니포 영상 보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다고 고마움의 뜻으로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신 건데 저도 이 고마움의 뜻을 또 보답을 해야겠죠. 그래서 리뷰를 준비해 보았어요. 고베이커리 뜻이 되게 센스 있더라고요. Guilty Zero라고 해서 다이어트 죄책감 제로라는 뜻이래요. 근데 또 거꾸로 읽으면 0g이 돼요. 그래서 밀가루, 설탕, 동물성 재료, 방부제, 오일이 안 들어갔다고 합니다. 얼마 전까지 텀블벅에서 펀딩을 진행하셨는데 6월에는 네이버 스토어에서도 상시 판매를 하실 건가 봐요. 제가 받은 고베이커리 빵은 008 파운드라는 빵인데요. 당일하고 다음날 먹을 분량만 남겨놓고 나머지는 냉동 보관을 하면 한 달까지 먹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맛이 어떤 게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엄청 다양하게 보내주셨어요. 이게 굉장히 미니미니하더라고요. 엄청 귀여워요. 얼그레이, 흑임자, 단호박, 인절미, 초코, 말차 팥까지. 설명서에 얼그레이 파운드는 향이 금방 날아가기 때문에 가장 먼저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냉동실에 넣기 전에 얼그레이는 지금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되게 귀엽죠? 이거는 다이어트 할 때 건강 간식으로 먹기에도 좋은 사이즈인데 어른들께 선물하기에도 좋고 답례품으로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딱 열자마자 답례품으로 좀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딱 들었거든요. 그럼 일단 지금은 이걸 하나 먹어보고 이따가 저녁으로 다른 빵들도 순차적으로 먹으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얼그레이 파운드 먼저 먹어볼게요. 이게 008 아몬드 파운드인데 008의 의미가 밀가루 0g, 설탕 0g, 단백질 8g이어서 008이래요. 이 단지님이 조금 센스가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이름 짓는 센스들이 남달라. 그래서 아몬드 가루랑 쌀가루가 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두유랑 에리스리톨을 넣어서 만드셨더라고요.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왔는데 살짝이 아니고 좀 많이 돌렸나 봐요. 너무 뜨거워요, 지금. 오, 얼그레이양. 근데 너무 뜨거워.
요거는 밀크티입니다. 얼그레이 빵을 먹을 때 밀크티가 빠질 수 없죠. 먹어볼게요. 사이즈가 진짜 귀여워요. 여기 아몬드도 이렇게 콕 박혀있고 얼그레이 잎이 이렇게 막 박혀있어요. 엄청 촉촉하다. 처음에 모양만 보고는 백설기 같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엄청 촉촉해요. 꾸덕한 파운드도 아니고 백설기 같은 떡 식감도 아니고 완전 촉촉해요. 진짜 한 입 딱 베어 물자마자 녹는? 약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부드러워요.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굳이 표현하면 엄청 포슬한 부드러움? 그리고 얼그레이 향이 적지 않은 편이고 설탕을 안 넣고 에리스리톨을 넣으셨는데 엄청 달아요, 생각보다. 얼그레이와 밀크티의 조합은 항상 옳습니다, 여러분. 이거 완전 달달한 간식 땡길 때 진짜 딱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엄청 부드럽네. 엄청 포슬포슬한데 엄청 부드러워요. 일단 얼그레이 완전 취죠. 이런 느낌입니다. 건강한 빵들이 안 달아서 혹시나 슬프셨던 분들은 <laughs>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는 이제까지 먹었던 건강빵들에 비하면 꽤 단편이에요. 그리고 크기도 작아서 다양한 맛에 먹는데 부담도 없어.
이번에는 인절미랑 흑임자 맛을 먹어볼 건데요. 두 가지 다 조금 담백한 그런 떡의 맛일 것 같아서 좀 상큼하게 녹색 채소와 드레싱을 대신한 플레인 요거트 그리고 푸룬을 가지고 왔어요. 식이섬유가 좀 듬뿍 들어있는 그런 식단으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먹어볼게요.
이쪽 면만 보면 채소가 엄청 많아 보이죠? 일단 인절미 맛부터 먹어볼게요. 두 가지 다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렸는데 이 향이 엄청 올라오더라고요. 약간 빵떡 같은 느낌이에요. 포슬포슬해 보이죠? 포슬과 꾸덕의 중간 그런 느낌인데 이거는 안 다네요, 그렇게. 살짝 달달하고 고소해요. 고소한 맛이 강하다. 그 인절미의 고소함. 얼그레이는 좀 달았는데 이거는 얼그레이만큼 안 달아요. 위에 콩고물이 좀 묻어있어요. 이 부분만 좀 달달하고 그래서 여기가 좀 더 고소담백. 콩고물의 단맛은 여기서 나는 것 같아요. 얼그레이랑 좀 막상막한데?
이게 크기는 작아도 좀 밀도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좀 목이 막히는 식감이기도 하고 진짜 생각보다 포만감이 있는 편이에요. 크기는 진짜 미니미니하잖아요. 이거 먹고 배가 차? 약간 이런 느낌이 엄청 강하게 드는데 생각보다 포만감이 있습니다.
흑임자는 빵은 흑임자인데 위에 이렇게 코코넛채가 올라갔더라고요. 사실 저는 흑임자는 그렇게 호가 아니지만 코코넛을 극호하기 때문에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향이 흑임자 향하고 코코넛 향하고 같이 나요. 그래서 이건 내가 좋아하는 향도 좋아하지 않는 향도 아닌. <laughs> 확실히 코코넛채가 같이 씹히니까 씹히는 식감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흑임자 맛이 일단 기본인데 코코넛채의 그 향도 어렴풋이 나서 쏘쏘한 맛? <laughs> 나의 취향에 있어서는 쏘쏘한 맛? 근데 코코넛채가 없었어도 맛이 생각보다 엄청 강하진 않아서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
이 두 가지는 오히려 딱 전자레인지에 돌린 직후에 나는 향이 진짜 강했던 것 같고 맛은 향보다는 좀 덜한 것 같아요. 근데 이 은은한 맛이 그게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약간 향도 은은하고 맛도 은은하고 코코넛채가 한몫했습니다. 인절미도 마찬가지고 이 두 가지는 좀 은은한 게 매력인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나머지 샐러드와 함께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단호박, 말차팥, 초코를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단호샵에서 판매하고 있는 아보카도 스프레드랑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땅콩버터 분말로 이렇게 땅콩버터도 만들어 왔어요. 왜냐면 이 고베이커리를 운영하고 계시는 단지님께서 이 초코파운드 먹을 때 땅콩버터 꼭 발라 먹으라고, 이거 안 발라 먹으면 땅콩버터 발라서 팔 거라고 인스타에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이 조합이 엄청날 것 같아서 저도 만들어 왔어요. 일단 맛이 가장 약할 것 같은 단호박부터. 단호박을 여기다 이렇게 콕 박아 놓으셨더라고요. 너무 귀엽죠? 향이 좋아 일단. 전반적으로 향이 다들 좋아요. 이거는 진짜 딱 상상했던 맛이다.
제가 씹는 소리 들리시죠, 여러분? 진짜 딱 이런 식감이에요. 쫀득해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좀 떡빵 같아, 떡빵. 단호박 있는 부분 먹어봐야겠다. 제가 전자레인지에 돌려와서 그런지 이 단호박도 좀 부드러워서 딱 단호박 자체를 씹는 식감은 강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빵의 식감이 더 강해요. 그리고 진짜 단데? 되게 달아요. 오히려 인절미가 좀 담백한 편이고 얼그레이도 그렇고 단호박도 그렇고 생각보다 엄청 달아요. 그럼 얘네는 얼마나 더 단 거지? 달달한 맛도 중화하고 맛도 좀 상쾌하게 입가심 할 겸 아보카도를 발라보겠습니다. 나쁘지 않군. 아보카도에 살짝 느끼한 맛이 있는데 같이 먹으니까 빵의 단맛도 중화시켜주고 아보카도의 느끼한 맛도 중화시켜주는 것 같아요.
다음은 이 말차 팥을 먹어볼 건데 저는 말차 팥이라 그래서 위에도 팥이 발려있는 건 줄 알았어요. 근데 초코더라고요. 그래서 전자레인지에 좀 돌렸더니 녹았어요.
손에 초코가 너무 묻을 것 같은데. 안에 이렇게 팥앙금이 들어있구나. 팥앙금이 가득, 오오오, 꽤 많이 들어있네? 그쵸? 꽤 많이 들어있어요. 윗부분에는 많이 안 들어있는데 아랫부분에 꽤 많이 들어있어요. 오히려 이게 좀 안 달다. 팥도 엄청 단 팥이 아니어서 그래서 위에 초코를 발라놓으셨나 보다. 팥 부분이 그렇게 안 달다 보니까 오히려 말차 맛은 이 팥이랑 같이 있는 부분이 좀 강하게 나요. 근데 위에 초코를 발라놓은 부분은 확실히 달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또 말차 맛이 약해요. 사실 저는 팥을 그렇게 선호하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달달한 맛을 좀 더 선호하고 윗부분이 좀 더 마음에 들긴 하지만 건강한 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랫부분을 더 선호하실 것 같아요. 말차 맛은 확실히 아랫부분이 강해요. 윗부분은 초코 맛이 강하고.
아랫부분에는 이렇게 팥이 꽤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약간 맛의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위에는 초코 코팅이 되어 있고요. 다음은 마지막으로 이 초코 파운드를 대망의 땅콩버터와 함께 먹어보겠습니다. 안에는 좀 촉촉한 느낌? 그런 느낌이 나는 형태인데 초코 필링이 들어있다든지 그렇게 눈에 띄게 보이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그냥 먼저 먹어볼게요.
이거 진짜 맛있다. 초코가 1순위다, 초코가. 초코 진짜 맛있다. 안에 필링 같은 느낌으로 뭔가 되게 촉촉하게 느껴지는데 엄청 맛있어요. 다크초코랑 밀크초코의 중간? 엄청 달지도 않고 안 달지도 않고 약간 고급스럽게 달다고 해야 되나? 이게 제일 맛있다, 내 입맛에. 땅콩버터를 살짝 올려보겠습니다. 완전 풍미가 사는구만. 맛있다. 초코가 좀 달잖아요. 근데 이 달달한 맛에 고소한 맛이 추가되고 이 파운드가 굉장히 촉촉한 편인데 땅콩버터가 꾸덕하니까 식감의 조합도 장난 아니에요. 왜 이걸 추천했는지 알겠어. 최고야. 지금 이 조합이 최고야. 얼그레이랑 밀크티 조합보다 이 조합이 최고예요. <laughs> 너무 맛있잖아. 말차 팥에도 한번 올려볼까요? 땅콩버터가 맛있는 걸 수도 있잖아요. <laughs> 딱히 좋진 않군요. <laughs> 땅콩버터가 마법의 맛은 아니었어요. 뭐랑 같이 먹든 무조건 맛있는 줄. 딱 얘랑 짝꿍이야. 여러분들도 드셔보시게 된다면 초코파운드는 땅콩버터랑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초코맛하고 단호박 맛하고 얼그레이 세 가지를 탑3로 추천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안녕. 오늘도 꿀기운을 당신께 뿅!